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을 오늘도 클릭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리겠고요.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 밀크코인 되겠습니다. 입장하시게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밀크코인을 좀 오랜만에 좀 가지고 왔는데, 우리 구독자 어떤 형님께서 밀크코인을 좀 많이 좀 보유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중요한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영상 찍어드린다라고 제가 이제 댓글로 약속을 좀 드렸기 때문에 오늘 밀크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밀크코인을 좀 큰 그림으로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꼭 좀 머릿속에다가 넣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누가 봐도 임펄스 파동이었어요. 1, 2, 3, 4, 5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갔고, 그리고 현재 ABCA, ABCA, ABCP, ABCC 조정을 주고 나서 지금 뭐를 준비를 하고 있다? 지금 현재 임펄스 파동 1, 2, 3, 4, 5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세를 좀 그려보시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를 그릴 수가 있겠죠. 추세를 그릴 수가 있겠고, 지금 현재 이제 하락에 대해서 한 번 맞고 올라왔었을 때 때려 맞고, 두 번 올라왔을 때 때려 맞고, 세 번 올라왔을 때 때려 맞고, 이 가격, 이 하락 파동에 대한 저항 추세선을 지금 이제 돌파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계속적으로 우상향으로 우리가 좀 눈여겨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자, 보도록 할게요. 좀 중요한 내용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봉상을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이 거래량이 터진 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크게 보도록 할게요. 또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보시고 나서 좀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자, 지금 이제 밀크코인을 보시게 되시면, 지금 요 부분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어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얘기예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유입을 하였다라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여기서 나온 재료가 뭐였어요? 야놀자 IPO 진행을 해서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오자마자 이만큼에 대한 거래량이 나왔어요. 지금 뭐예요? 다시 한번 나스닥 상장이 어느 정도 임박이 되었다는 내용이 나오자마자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 다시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돌파가 좀 있으면 터질 수 있을 것이다. 폭등 임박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밀크코인이 이번에 이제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1,000원에서 한 2,000원까지에 대한 목표가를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00만 원만 매수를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100만 원만 매수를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못해도 한 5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 바로 밀크코인이다라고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좀 새롭게 나온 뉴스가 있기 때문에 그 뉴스를 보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야놀자 IPO 본격 시동 관련주 동반 강세 상승세. 12월 23일 날 나온 뉴스예요. 야놀자 글로벌 기업 공개 초읽기, CFO 선임, 그리고 지금 현재 축하 게시글에 대해서 지금 현재 게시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야놀자가 내년 글로벌이죠. 글로벌 기업 공개 어딥니까? 나스닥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야놀자가 내년 글로벌 기업 공개를 목표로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관련주들에 대한 강세를 보이고 있다. 야놀자에서 모든 플랫폼을 담당하는 코인 누굽니까? 바로 밀크코인이다라는 겁니다. 밀크코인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야놀자의 여행 및 엔터테인먼트 사업 부분을 매각했던 그랜디언트도 21.69% 급등을 하였고, 지금 현재 한화생명, 하나투자증권 2.22% 강세를 보이고 있다. 야놀자가 최근 뉴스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 출신 신임 최고 재무 책임자를 선임한 데 이어 지금 이를 축하하는 게시글이 대대적으로 전광판에 게시를 하였다. 올해 3분기 글로벌 사업 확대로 최대 실적까지 거둔 가운데 지난해 나스닥 축전에 이어 또 다시 한번 미국 IPO 업계에 대한 러브콜을 받은 것으로 풀이가 된다. 여러분들, 자, 밀크코인 지금 현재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밀크코인 조만간 어떻게 될 것이다. 폭등 임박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됩니다. 매수 타이밍 다시 한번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자, 지금 미국 신임 고문 최고 재무 책임자가 발음이 안 돼, 죄송합니다. 최고 재무 책임자를 선임한 데 이어 지금 나스닥 주가 게시글이 대대적으로 전광판에 게시를 하고 있대요. 이게 뭐예요? 임박이다라는 거, 임박. IPO에 대한 임박이 터지게 되면 밀크코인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해요? 1,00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야놀자가 지금 공격적으로 글로벌 IPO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거기가 또 이제 미국 최대 기업 나스닥이 여러분들 대단하죠, 여러분들. 엄청난 글로벌 패시브 자금이 밀크코인 쪽으로 들어올 것이다. 야놀자 쪽으로 엄청난 코인이 엄청난 대금들이, 엄청난 자본들이, 엄청난 수급들이 굉장히 크게 들어올 것이다. 야놀자 클라우드 앞다투어 글로벌 틈새 시장을 공략을 하다. 지금 뭐예요? 올해 말 글로벌 트래블을 인수를 해서 글로벌 솔루션망에 대한 판매망도 지금 현재 확대를 하고 있다. 야놀자 클라우드 솔루션 사업 앞세워 해외 시장의 공략에 나서고 있다. 뭐예요? 지금 나스닥 상장을 하기 위해서 뭐를 준비를 하고 있다? 공격적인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다. 자, 여러분들 한 번 정도 보시면은 충분히 좀 이해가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제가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중간에 제가 뒤에 좀 말씀을 많이 드릴 테니까 한 번 정도 읽어보시고 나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예요? 밀크코인이 위에 있는 계열사 지금 대주주 야놀자입니다. 야놀자. 야놀자가 어디를 통과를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IPO 진행을 거쳐서 어디에다 상장을 한다? 미국 나스닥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다. 요걸로 인해서 만약에 IPO 일정이 만약에 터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밀크코인이 단기간에 300% 이상 폭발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514원 이하로 무조건 분할 매수하세요. 분할 매수. 피라미드 매집 아실 겁니다, 여러분. 내가 만약에 1,000만 원이 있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 구간에서 200만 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떨어졌을 때 300만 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떨어졌을 때 500만 원 들어가서 평균 단가를 어디에다 낮춘다? 바로 바닥에서 낮추게 되면 반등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반등을 했을 때 피라미드 매집을 하게 되면 평균 단가가 여기로 설정이 되고 픽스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등을 했을 때 우리가 50%, 100% 쉽게 수익을 먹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 지난 내용들 제가 딱 싹 정리를 해왔어요. 한 번 정도 보시게 되시면 굉장히 밀크코인에 대한 전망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상승 모멘텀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가보도록 합니다. 자, 야놀자 코인 밀크 나스닥 상장 기대감에 31% 상승이 나오고 있다. 이에 야놀자가 나스닥에 곧 상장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에 밀크가 상승하는 것에 대한 투자자들이 보고 있다. 2022년 야놀자가 나스닥 상장 계획을 발표할 때도 이처럼 급등한 사실을 보여왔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유의가 필요하다. 이거는 개소리죠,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을 어떻게 하고 있다? 떨구기 위해서 개소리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용자들은 다양한 리워드 포인트와 밀크와 교환이 가능하며 국내에서는 야놀자 L포인트 CEO 인터파크 파트너십과 맺어지고 있다. 뭐예요? 대기업들과 협업을 하고 있다. 그게 바로 밀크코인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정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밀크코인 업비트에서 7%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합니다.
밀크코인 <coughs> 죄송합니다. 목이 너무 안 좋네요. 밀크코인 업비트에서 70% 폭등, 야놀자 후강. 야놀자가 나스닥 상장을 추진하면서 후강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밀크코인은 야놀자 나스닥 상장 소식을 꺼낼 때마다 급등을 하고 있다. 앞서 2021년 손정의 뱅크 비전펀드 2조 원에 대한 투자로 유치하면서 나스닥 상장을 성공했다. 현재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주관사로 선정을 하고 나스닥 상장 준비에 대한 과정을 밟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밀크코인이 이제 가운데에 있어요. 밀크코인이 가운데에 있고, 야놀자, 신세계, 진에어, 메가박스 모든 글로벌 여행 숙박 여행사들과 협업을 하고 있고, 앞으로 포인트를 통해서 좀 나스닥 상장을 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야놀자 나스닥 직행 포석, 일단 M&A 클라우드 사업에 대한 확대. 클라우드 사업에 대해서 왜 확대를 지금 현재 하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글로벌 여행 플랫폼이란 슬로건을 내건 야놀자에 대한 행보가 심상치 않다. 비주력 사업을 과감히 정리하고 여행, 항공 집중하는 전략이 눈에 띈다. 왜요? 나스닥 상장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클라우드에 힘을 싣고 있는데, 야놀자 클라우드는 최근 호텔 객실 관리 시스템 등을 운영하는 인소프트 약 110억 원에 사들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미국에 대한 나스닥 상장에 대한 준비는 어떻게 되었다? 끝났다. 왜요? 지금 이제 미국 기업을 인수를 했기 때문에 나스닥 상장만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코로나19도 끝났죠, 여러분들. 코로나19도 끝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어쩔 수 없이 나스닥 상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수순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야놀자 클라우드는 지난달 말 북미 여행업체 호포와 사업협력을 위해 양해각서 MOU를 맺기도 하였다. 야놀자 클라우드는 호포가 항공, 호텔, 렌트카 등 여행 상품과 호텔 가격 보증 제도 등을 활용을 해서 새로운 형태에 대한 서비스를 선보일 계획이다. 이처럼 야놀자가 몸집을 키우는 배경에는 뭐가 있어요? 미국 나스닥 상장과 관련이 깊다라고 분석이 나오고 있다. 상장 전 최대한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야놀자가 기업 인수 재편에 나서고 있다라는 의미다. 앞서 쿠팡도 손정의 비전펀드에 대한 투자를 받았다. 현재 쿠팡도 성공적으로 나스닥 뉴욕 증시에 입성을 하였다. 야놀자 3분기 매출 2387억 원, 역대 최대 분기 매출. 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만 실행을 하면 돼요? 미국 나스닥 상장만 진행을 하게 되면 된다라는 겁니다. 미국 나스닥 상장이 야놀자가 만약에 입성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밀크코인 단기간에 어떤 시세가 나올 수가 있어요? 단기간에 300%에 대한 시세가 터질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합니다.
미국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뜬 야놀자 나스닥 상장 초읽기 들어가나? 초읽기 들어갔죠. IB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나스닥의 이번 축전은 일종의 상장 유치 활동으로 볼 수 있다며 야놀자에 대한 적극적 글로벌 사업 확대와 지속 가능한 성장성을 나스닥에서 인정해주는 셈이다. 1시간 노출을 할 때 6만 달러 정도로 알려지고 있다. 여러분들 1시간 노출을 하게 되면 얼마를 내야 돼요? 2천만 원에서 한 3천만 원 정도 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밀크코인이 최근에 비트맥스의 밀크코인에 대한 선물을 출시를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바이비트에다가 밀크코인을 상장을 했어요. 여러분들 뭐예요? 지금 야놀자가 미국 나스닥 상장에 임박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자마자 지금 현재 해외 거래소 비트맥스, 바이비트에다가 상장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예요? 앞으로 야놀자에 대한 미국 나스닥 상장이 임박을 했다라는 그런 증거가 될 수가 있겠죠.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밀크코인 인니게임사와 아가테와 MOU를 맺었다. 지금 이제 밀크코인이 인도네시아 최대 게임사 아가테와 웹 3.0에 대한 생태계 분야에 대해서 협력에 대한 MOU를 체결을 했다라고 해요. 요게 또 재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요게 나왔었을 때 그때 코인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주가가 올라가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뉴스가 나오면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이제 우리은행 야놀자와 손잡고 숙박 업계에 대해서 지원을 나섰다. 우리은행은 야놀자와 서로 든든한 조력자가 될 것이다라고 확신한다. 여기에 밀크코인이 쓰일 수가 있다. 그리고 야놀자 라이브 1000만 조회수를 돌파를 하였다. 호텔, 밀크코인을 만약에 사용을 한다라고 한다면 호텔을 최대 50%까지 어떻게 할 수가 있다. 디스카운트 해줄 수 있다라는 내용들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야놀자와 밀크에 대한 파트너십을 맺은 이후 여러분들 한 번 정도 읽어보시면은 어느 정도 밀크코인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미래 전망에 대해서 한 번 정도 볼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OK캐시백 포인트 블록체인 기반 밀크로 바꾼다. OK캐시백 회원이 여러분들 뭐 100만 명, 200만 명 있는 사람 있는 데가 아니라 OK캐시백은 여러분들 지금 회원명이 2천만 명, 2천만 명. 우리 대한민국의 2분의 1이 뭘 쓸 가능성이 높다? 밀크코인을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굉장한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우리 인구의 절반이 OK캐시백을 사용을 하는데 OK캐시 블록체인 밀크로 교환을 한다라는 게 뭐예요? 지금 2,000명 넘는 회원을 모두 다 고객으로 받는다라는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양사 고객사와 포인트 활용에 대한 한층 확대할 전망이다. 교환 대상은 밀크코인으로 OK캐시백 포인트를 교환할 수 있다. 앞으로 엄청난 큰 재료가 터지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나스닥 상장 초읽기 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좋은 내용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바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좀 말씀드리는데 최근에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보통주로 이제 전환을 했다라고 해요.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모두 이제 보통주로 전환을 했다라는 것은 이제 조만간 상장을 통해 IPO를 거쳐 미국의 IPO를 거쳐 이제 상장을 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주가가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밀크코인에 대해서도 지금 현재 모두 이제 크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크게 매집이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업계의 한 관계자는 글로벌 매출 비중이 큰 대형 스타트업들에 대한 쿠팡처럼 북미 등 해외에 상장을 해서 몸값을 제대로 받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뚜렷하다라고 분석이 담겼다. 자, 한 번씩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중요한 내용들 다 알려드렸고, 나스닥 상장 추진 일정 여러분들 제가 문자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밀크코인에 대해서 좀 수익을 좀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비서 같은 여행 플랫폼 야놀자표 인터파크에 대한 미래 모습. 지금 현재 2028년까지 연간 inbound 관광객 규모 5천만 명에 확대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내용이에요? 2019년 inbound 관광객 수 지금 현재 1750만 명에서 일본이 지금 현재 3190만 명으로 절반 수준이다. 정부는 지금 현재 2027년까지 inbound 관광객을 3천만 명으로 달성을 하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세웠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나스닥 상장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밀크코인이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밀크코인 야놀자에 대한 이런 여행, 숙박, 그리고 뭐 마일리지, 또 뭐가 있죠? 뭐 레저, 관광, 그리고 면세점, 모든 코인의 모든 마일리지에 대해서 어떤 걸로 연결을 했어요? 밀크코인으로 연결을 했기 때문에 밀크코인에 대한 폭등은 조만간 터질 수 있을 것이다.